안녕하세요, 김건입니다. 오늘은 요일 던전에 들어가서 포획을 해볼게요.
하겠습니다.
가서 두 번째 요일 던전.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모든 던전이 열립니다. 강림의 집, 신비 아파트, 공포의 병원, 학교 대강당, 재활용 수집장까지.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무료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광고를 7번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는 보석을 지불해서 포획을 하면 되는데요.
엄마.
1회 때는 100개, 2회 때는 200개, 3회 때는 400개, 4회 때는 800개 이렇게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나와. 하숙집에도 며칠째 안 들어갔다.
그래서
엄마가 서울로 이사를 왔는데도 여태 안 와보고
광고 7번 무료로 1번, 그래서 총 8번을
죄송해요.
그만하면 할 만큼 했어. 군대까지 끌려갔다 오고서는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등장 고스트를 누르면
이제 대학 그만두고 고시 공부해.
그 던전에서 잡을 수 있는 귀신에 대해서 이렇게 쭉쭉 나와 있어요.
두학이미랑 못 가시는 가시네요.
두학이
그래서 본인이 잡고 싶은 귀신이 있다면 그 던전을
예.
어쩌자는지.
집중적으로 포획을 하면 돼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주말이라서 모든 던전이 열리잖아요.
그냥 사람 생각보다 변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순서대로 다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두학이만 하지 마.
먼저 강림의 집.
여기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
그렇기 전에
느낀 거 아닌가요?
등장 고스트를 누르면
그것도 아주 지인게.
철웅아,
G 토이 마스터부터 데드윙까지
그만 들어가셔요. 조만간 찾아뵐게요.
이렇게 쭉쭉쭉쭉 많이 나와 있어요. 신비 아파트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너랑 두학이랑 낀 거 하나도 없어. 걘 살인을 저지르고 자빠져보면 앞날이 대학생 알겠니?
G 시건기부터 메두사, 백사첩. 백사첩이랑 메두사랑 헷갈려요.
엄마.
<laughs> 다 뱀을 휘감고 있어가지고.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다음에 공포의 병원.
나가 알고 엄마가 알잖아.
공포의 병원은 G 은혼기부터 시작해서 인어까지. 그 다음에 학교 대강당에는
너, 네 엄마 죽는 걸 보고 싶은 거니? 철웅아, 네 엄마가 누구 때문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니? 어?
죄송해요 여러분. 강철의 후부터 책 오렌톤까지 나와 있어요. 다음에 재활용 수집장
아니, 아직까지 가고 있으면 어쩌는데?
아이, 그 호우 찾는 거 좀 쉬워.
도안부터 시작하여 망태아라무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경이 주고
더 늦으면 접어야죠.
자, 그러면은 순서대로 갑니다.
조금만 기다려봐.
강림의 집.
아이, 눈까지 다 들이밀었는데.
그래서 무료 버튼 누르고요.
자, 처음에는 선녀가 나왔네요.
이걸 뻔할 줄 있어요?
한번 좌표를 누르게 되면 빙결 같은 효과를 보게 되죠.
여기
네, 고스트 소울 2개를 받았고요.
이것이 누구냐?
선녀, 그 다음에 아기 귀신 전용 아이템 이빨.
악당이요? 네, 나쁜 사람.
오, 뾰족한 아이템을 받았어요.
악당이면 돈은 있고? 아, 많죠. 네.
자, 다음에는 광고 보고 할게요.
욕심이 많으면서 수그러미 잘 넘어오는데.
신비 아파트 광고 버튼, 여기 TV 버튼 보이시죠?
많은 친구들이 말하더라. 탕탕특공대에 강한 무기 스킬은 없다고. 떠도는 인터넷 영상들은 포샵이라고. 원하는 아이템은 계속 안 나타나고. 한 판을 했는데 강한 무기가 하나도 없다. 오늘 내가 여러분께 가르쳐줄게. 갖고 싶은 무기 스킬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냥 내 방법대로만 따라하면 매판 강한 무기 스킬을 가질 수 있을 거야.
저는 되는데 그래도 이건 너무 비싸죠.
우선 어떤 아이템과 무기가 잘 맞는지 알아야 해. 그래야 강한 무기로 진화할 수 있지. 스크린샷을 찍어서 보관해도 좋아. 다음 우리 무기와 아이템 슬롯이 6개밖에 되질 않지. 이걸 다 채우게 되면 더 이상 새로운 아이템은 뜨지 않아. 그래서 렙업 시에 절대 무작위로 선택하면 안 돼. 먼저 무기를 선택하고 아이템을 선택해. 만약 이번 판에 나의 무기가 쿠나이, 번개 방출기, 방어막 기기, 부메랑, 수호자, 몰로토프, 그리고 이것들을 진화하는데 사용되는 아이템, 닌자 스크롤, 에너지 큐브, 에너지 드링크, 고성능 자석, 엑소브레이서, 오일 본드. 이번 판에서 위 아이템들만 선택할 거야. 다른 건 필요 없어. 우리는 무기부터 렙업해야 해. 무기를 5렙으로 올려야 강력한 무기로 진화가 가능하기 때문이지. 다른 아이템들은 1렙만 되어도 충분해. 무기와 아이템을 막 선택하지 않는 한 강력 무기로 이렇게 진화할 수 있지. 이제 게임이 더 쉬워질 거야.
아, 예. 네.
아유, 그래요. 알았어요. 계약합시다.
아이고, 사장님.
예, 이번에는 강시입니다.
정말 부자 되신 겁니다.
저기 그런데 제가
고스트 소울 2개와 강시 SS급, 그 다음에 할머니 포자기 전용 아이템 곰팡이 모자를 받았습니다.
부족해가지고 이러는데 대신해도 될까요? 이게 감정가가 1억 2천이 좋게 되고요.
자, 다음 공포의 병원
은행 대출 7천 빼고도 5천 원 받을 수 있는데 제가 3천으로 쳐서 드릴게요.
광고 버튼.
많은 친구들이 말하더라. 탕탕특공대에 강한 무기 스킬은 없다고. 떠도는 인터넷 영상들은 포샵이라고. 원하는 아이템은 계속 안 나타나고. 한 판을 했는데 강한 무기가 하나도 없다.
이 탕탕특공대가 되게 재밌다고 되게 인기가 많아요, 여러분.
오늘 내가 여러분께 가르쳐줄게. 갖고 싶은 무기 스킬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냥 내 방법대로만 따라하면 매판 강한 무기 스킬을 가질 수 있을 거야. 우선 어떤 아이템과 무기가 잘 맞는지 알아야 해. 그래야 강한 무기로 진화할 수 있지. 스크린샷을 찍어서 보관해도 좋아. 다음 우리 무기와 아이템 슬롯이 6개밖에 되질 않지. 이걸 다 채우게 되면 더 이상 새로운 아이템은 뜨지 않아. 그래서 렙업 시에 절대 무작위로 선택하면 안 돼. 먼저 무기를 선택하고 아이템을 선택해. 만약 이번 판에 나의 무기가 쿠나이, 번개 방출기, 방어막 기기, 부메랑, 수호자, 몰로토프, 그리고 이것들을 진화하는데 사용되는 아이템, 닌자 스크롤, 에너지 큐브, 에너지 드링크, 고성능 자석, 엑소브레이서, 오일 본드. 이번 판에서 위 아이템들만 선택할 거야. 다른 건 필요 없어. 우리는 무기부터 렙업해야 해. 무기를 5렙으로 올려야 강력한 무기로 진화가 가능하기 때문이지. 다른 아이템들은 1렙만 되어도 충분해. 무기와 아이템을 막 선택하지 않는 한 강력 무기로 이렇게 진화할 수 있지. 이제 게임이 더 쉬워질 거야.
여기
사림귀가 나왔네요. 사림귀. 고스소울 2개와 사림귀 5마리, 그리고 객귀 전용 아이템 초코칩 쿠키를 받았습니다. 자, 다음 학교 대강당.
그래서 대체 어떻게
많은 친구들이 말하더라. 탕탕특공대에 강한 무기 스킬은 없다고.
탕탕 특공대만 계속 나오는 실화냐.
떠도는 인터넷 영상들은 포샵이라고 원하는 아이템은 계속 안 나타나고 한 판을 했는데 강한 무기가 하나도 없다.
내장 도깨비의 입장 이런
오늘 내가 여러분께 가르쳐줄게.
아니 이런 거 골치 아파요.
갖고 싶은 무기 스킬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냥 내 방법대로만 따라하면 매판 강한 무기 스킬을 가질 수 있을 거야.
여기를 제가
우선 어떤 아이템과 무기가 잘 맞는지 알아야 해. 그래야 강한 무기로 진화할 수 있지. 스크린샷을 찍어서 보관해도 좋아. 다음 우리 무기와 아이템 슬롯이 6개밖에 되질 않지. 이걸 다 채우게 되면 더 이상 새로운 아이템은 뜨지 않아. 그래서 렙업 시에 절대 무작위로 선택하면 안 돼. 먼저 무기를 선택하고 아이템을 선택해. 만약 이번 판에 나의 무기가 쿠나이, 번개 방출기, 방어막히기, 부메랑, 수호자, 몰로토프, 그리고 이것들을 진화하는데 사용되는 아이템, 닌자 스크롤, 에너지 큐브, 에너지 드링크, 고성능 자석, 엑소브레이서, 오일 본드. 이번 판에서 위 아이템들만 선택할 거야. 다른 건 필요 없어. 우리는 무기부터 렙업해야 해. 무기를 5렙으로 올려야 강력한 무기로 진화가 가능하기 때문이지. 다른 아이템들은 1렙만 되어도 충분해. 무기와 아이템을 막 선택하지 않는 한 강력 무기로 이렇게 진화할 수 있지. 이제 게임이 더 쉬워질 거야.
뭔 잡담 들어가 자빠졌어. 나 안 똑같고.
예, 송각시가 나왔네요.
오랜만입니다. 누구신지 뭔 일이라?
송각시 X 4마리, 고스소울 2개, 그 다음에 박주민 전용 아이템 기타펜을 받았습니다.
형님, 생활 하나 지대로. 아이, 아 누가 그래도 소리를.
자, 재활용 수집장 탕탕특공대 광고 보러 갑니다.
많은 친구들이 말하더라. 탕탕특공대에 강한 무기 스킬은 없다고. 떠도는 인터넷 영상들은 포샵이라고 원하는 아이템은 계속 안 나타나고 한 판을 했는데 강한 무기가 하나도 없다. 오늘 내가 여러분께 가르쳐줄게. 갖고 싶은 무기 스킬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냥 내 방법대로만 따라하면 매판 강한 무기 스킬을 가질 수 있을 거야. 우선 어떤 아이템과 무기가 잘 맞는지 알아야 해. 그래야 강한 무기로 진화할 수 있지. 스크린샷을 찍어서 보관해도 좋아. 다음 우리 무기와 아이템 슬롯이 6개밖에 되질 않지. 이걸 다 채우게 되면 더 이상 새로운 아이템은 뜨지 않아. 그래서 렙업 시에 절대 무작위로 선택하면 안 돼. 먼저 무기를 선택하고 아이템을 선택해. 만약 이번 판에 나의 무기가 쿠나이, 번개 방출기, 방어막히기, 부메랑, 수호자, 몰로토프, 그리고 이것들을 진화하는데 사용되는 아이템, 닌자 스크롤, 에너지 큐브, 에너지 드링크, 고성능 자석, 엑소브레이서, 오일 본드.
우리끼리
이번 판에서 위 아이템들만 선택할 거야. 다른 건 필요 없어. 우리는 무기부터 렙업해야 해. 무기를 5렙으로 올려야 강력한 무기로 진화가 가능하기 때문이지. 다른 아이템들은 1렙만 되어도 충분해. 무기와 아이템을 막 선택하지 않는 한 강력 무기로 이렇게 진화할 수 있지.
형님, 어디 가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하고 그지라.
이제 게임이 더 쉬워질 거야.
아이, 그 참.
한 명 더 있었네.
망태 할아범이 나왔네요.
이리 와라. 나요?
고스소울 2개와 망태 할아범 6마리, 그 다음에 구미호 전용 아이템 붉은 마법가루 받았습니다.
니가 한패지. 인자 아닌데요. 아, 각자 갈 길 가기로 했으니까 안 가요? 니 가진 것도 까온나?
자, 다음
뭔 소리요? 아, 피곤하네.
신비 아파트를 보석 100개를 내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자식 개털인데?
지도한
형님, 앞에 슈퍼. 아, 또 무슨. 아,
고스소울 2개와 지도한 3마리, 그 다음에 와이엄 전용 아이템 용갑주를 받았습니다.
다음에 또 보자. 아니 잠깐. 뭐라며. 돈은 몰라도 도의는 주고 가야지. 주인이 따로 있는디.
고스소울은
꼬마야. 언제 나가야지 주인이.
여기서만 포획을 해야지 얻을 수 있어요.
나, 씨.
그래서 저는 고스소울을 얻기 위한 목적, 그리고 새 귀신을 잡는 목적으로 포획을 하곤 합니다. 요일 던전에서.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